네, 그리고 아직 저는 못했지만 과목별로 시간 투여를 분배를 잘해야 되고요. 예, 중요도를 예, 뭐 순위를 매겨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기출문제가 제일 중요하니 그 기출문제에 맞춰서 5개년 문제, 예, 기출문제의 중요도를 맞춰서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예를 들면 별 1개부터 별 5개까지 예, 해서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별 5개, 제일 적게 나왔던 게 별 1개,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좀 진지한 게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예, 다들 목숨 바쳐서 예, 공부하시는데 예, 저도 목숨 바쳐서 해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